메타늄 Mg seven 모델입니다. 제가 지금 돌려보니까요, 어, 진동도 좀 많고 좀, 좀 드글드글한 느낌이 많이 나요. 아마 기아 쪽도 아마 좀 손상이 있지 않겠나 싶은데 상당한 좀 진동이 많이 느껴지거든요. 스풀 쪽은 소음이 나지 않습니다. 방금 전에 메인 센터 쪽에서 아마 지금 문제가 있는 것 같네요. 예, 지금 제가 안에 일단 베어링을 보니까 그 메인 축 기어 베어링은 이상이 없고요. 이쪽 부분의 베어링 이상이 없습니다. 지금 그 센터 베어링인데 여기서 조금 자글자글합니다. 심한 건 아닌데 여기서 조금 자글자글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일단 요 베어링을 하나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부는 뭐 그렇게 사용감이 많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뭐 기어도 그렇게 크게 문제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 제가 일단 요 오버홀 작업하고 난 다음에 기어 산들을 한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드라이브 기어는 별 문제가 없고요. 지금 피니언 기어는 좀 부분적으로 조금 상태가 썩 좋아 보지는 않습니다. 이게 아까 진동 느껴진 게 조금 마모가 좀 부분적으로 좀 많이 좀 진행됐고요. 약간의 스크래치도 좀 현재 보입니다. 이쪽에. 어, 지금 제가 보니까요, 요 안, 요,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에 조금의 스크래치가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드라이브 기어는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는데 얘는 하여튼 조금 마모가 조금 많이 좀 진행됐고 요 조금의 스크래치도 있고 이렇습니다. 지금 요, 요 부분입니다. 아마 너무 미세해 가지고 어허. 일단 제가 요 피니언 기어의 스크래치 요 부분은 제가 일단 아주 고온 사포로 조금 일단 이 스크래치 난 부분을 일단 조정을 해보고요. 그렇게 일단 제가 조립해서 뭐 다행히 이상이 없으면 그대로 사용을 하시고, 이상이 있다 하면 이제 뭐 도저히 뭐 사용에 좀, 좀 지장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뭐 이거는 기어를 바꾸는 걸로 그렇게 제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 여기는 소음 없습니다. 진동도 없고요.
예, 소음 전혀 없습니다. 예, 센터 베어링 하나 교환됐습니다. 작업 완료되겠습니다.